교재는 이백칠십이 페이지 이천이십삼 년 전산회계 운용사 실기시험 제칠 회 모의문제 되겠습니다. 주식회사 실속가전으로 로그인 하셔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S 플러스 실무교육 프로그램 검색 이 눌러서 주식회사 실속가전으로 로그인 하시면 상단에 이렇게 실속가전 들어와 있으면 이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무회계 파트부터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시사항, 주식회사 실속가전의 가-, 거래 자료이며 회계연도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총 다섯 문제가 출제되고 있죠. 그 중에 첫 번째 문제, 다음 제시되는 기준 정보를 입력하시오. 두 개의 문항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다음에 신규 거래처를 등록하시오. 문제에서 제시되는 거래처를 그대로 오타 나오지 않도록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뉴바 열으셔서 회계관리 모듈 또는 물류관리 모듈로 오셔서 거래처 등록 입력합니다. 사공공일 주식회사 신한상사. 오타만 나지 않도록 조심해서 입력하시고요. 누락되는 거 없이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선일. 구분에서는 매출처냐 매입처냐 구분이 따로 되어 있으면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없으면 전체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문제에서는 매입처 그랬네요. 그럼 저희도 매입처 이 번 선택하시면 되고요. 사용 구분은 동그라미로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 번입니다. 업태 쪽으로 넘어오시고요. 제조, 가전기기, 그리고 엔터. 여기서 스페이스바, 즉 어, 마우스로 움직이면 한 글자가 저 멀리 도망갑니다. 그래서 항상 엔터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공공이 효성 상회.
엔터. 사업자 등록번호 넣어주시는데 오타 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혹시 번호가 안 맞으면 붉은색 떠요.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신종근 엔터. 이번에는 매출처네요. 일 번 선택하겠습니다. 자, 영 번 선택이 됐고요. 오른쪽에 오셔서 업태, 도소매, 엔터, 가전기기. 거래 시작일은 시스템 날짜 올라오니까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만약에 문제에서 거래 시작일이 있다. 그럼 그 거래 시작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래처 등록 메뉴 해봤고요. 이번에 두 번째, 신규 상품 품목을 등록하시오. 품목 등록이죠. 자, 전체 메뉴 클릭하셔서 어, 물류관리 탭에 있습니다. 품목 등록, 상품이고요. 오공공오 소형 다리미, 엔터, 오 호. 호수도 넣으셔야 돼요. 규격에 문제 나왔으니까 넣으셔야 됩니다. 단위는 이에이입니다. 오 번부터 팔 번까지 영문자, 대문자로 넣으세요. 자, 이에이, 컨트롤 C 해서 복사해서 컨트롤 V 해갖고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에이 치시는 게 더 빠르다. 그러면 이에이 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조심해야 될 것은 오 번부터 팔 번까지 단위가 모두 다 이에이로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재고 환산 단위는 건들지 마세요. 왜? 재고 단위를 기준으로 입고 단위가 이에이니까 일이라는 환산 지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건들게 되면은 재고자산 수불부가 어, 작성이 안 된다든가 마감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들지 마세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문제 모두 풀어봤습니다. 두 번째, 다음 거래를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시오. 단, 채권, 채무, 금융거래는 거래처 코드를 입력하고 각 문항별 한 개의 전표 번호로 입력한다. 즉, 전표를 두 개로 나눠서 입력하면 틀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한 개의 전표에 다 기록할 수 있도록 입력을 하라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총 네 문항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매입 매출 전표에 직접 입력하시는 메뉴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상품, 즉 재고자산을 매입하고 판매할 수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 입고 입력과 출고 입력을 통해서 매입 매출 전표에 전표를 자동으로 전송시키셔야 됩니다. 그래야 재고자산 수부를 기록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문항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일 상품을 매입하고, 자, 상품을 매입, 재고자산 매입했죠? 그러니까 아, 입고 입력을 통해서 전표를 넘겨야겠구나 라고 캐치해 놓으시고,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받다. 자, 전자에 체크해 놓으시고요. 대금 중 절반은 하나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고 잔액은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과연 누구한테 상품을 사왔냐? 온누리 전자에서 상품을 사갖고 왔습니다. 작성일자는 칠월 십일이고요. 가습기, 전기오븐, 소형 다리미 사왔네요. 현금 천백만 원, 수표 천백만 원. 그러니까 요 현금이 뭐예요? 그렇죠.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한 금액이 되는 거고, 수표는 당좌수표 발행한 거죠. 자, 메뉴바 들어오셔서 물류관리에 구매관리에 입고 입력입니다. 클릭해 주세요. 날짜는 칠월 십일입니다. 건별 세금계산서니까 과세입니다. 일 번. 거래처는 온누리. 보통예금도 있고 수표도 발행했죠. 혼합입니다. 상품 더블클릭 또는 에프 투 누르세요. 가습기 부르겠습니다. 이백 개, 단가는 오만 원. 상품 전기 오븐 불러주세요. 백 개, 구만 원. 상품 이번에는 소형 다리미네요. 소형 다리미 오십 개, 이만 원. 하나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했으니까 예금란에 반 이천이백만 원 오른쪽 마우스에서 계산기 누르세요. 그래서 이천이백만 원 나누기 이 하면 천백만 원이죠. 이렇게 하셔서 입력하셔도 되고, 하단에 보면 이렇게 현금, 수표, 요 현금이 뭐하고 같아요? 그렇죠. 하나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한 거랑 같죠? 그래서 예금란에 천백만 원 이렇게 입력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수표란에 천백만 원 입력해 주셔야 외상란에 빈 공간으로 됩니다. 이렇게 입력하시고 체크하신 후 반드시 전표 추가, 그렇죠. 전송입니다. 상단에 전송되었음을 확인한 후 메뉴바 열으셔서 회계 모듈에 전표 입력 장부, 매입 매출 전표 입력입니다. 클릭.
칠월 십일로 오시고요. 입고 입력을 통해서 전표가 전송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즉 상단부에서 확인해야 되는 거는 전자세금란입니다. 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받아왔으니까 여기다가 전자라고 표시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오, 일 번. 네, 맞습니다. 일 번에서 전자입력 표시해 주시고 하단으로 오셔서 당좌예금과 보통예금이 들어왔거든요. 당좌예금과 보통예금은 금융거래죠. 그래서 거래처 코드를 반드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당좌수표는 시티은행입니다. 그래서 시티라고 바꿔주시고요. 보통예금은 하나은행이었죠. 자, 하나은행 걸어주십시오. 이렇게 하단에 반드시 예금거래인 경우에는 거래처를 이렇게 수정한다. 이렇게 입력을 하셨으면 오, 여러분 사 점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칠월 십오일 이승신에게 상품 가습기 세 개 판매하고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행해 주었다. 자, 판매했습니다. 판매했으니까 오, 재고자산을 판매했다. 수불부 작성해야지. 그러면 어디 갔다 와야 돼요? 출고입력 맞습니다. 출고입력에서 전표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메뉴 클릭. 지금 회계 모듈이죠. 메뉴바 다시 열어서 물류관리 모듈로 오셔서 출고 입력. 날짜는 칠월 십오일이 되겠습니다. 건별 신용카드 매출전표예요. 카과, 그렇죠. 칠 번. 그러면 이렇게 신용카드가 열립니다. 선택하세요. 카드는 무슨 카드예요? 삼성카드 확인. 거래처는 이승신한테 팔았으니까 이승신 되겠습니다. 개인에게 파는 거죠. 수금 구분은 카드 삼 번 선택해 주세요. 자, 상품이고요. 가습기 세 개. 단가는 이십사만 원을 삼으로 나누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계산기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계산기 열어서 이십사만 원 나누기 삼입니다. 그랬더니 팔만 원씩이에요. 그러면 단가가 팔만 원. 그리고 상단에 수금 구분을 카드로 선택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단에 카드란에 이렇게 공급 대가가 입력이 됩니다. 되셨어요? 체크해 주시고요. 반드시 전표 추가 잊지 마세요. 전송.
전송까지 확인이 됐으니까 상단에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클릭해서 칠월 십오일 들어오세요. 그러면 출고 입력을 통해서 전표가 전송된 게 표시가 되고요. 상단에서 전자세금란 B 빈 공간으로 두셔야 돼요. 왜? 신용카드 매출 전표 발행했으니까. 하단부에 외상 매출금 란이 반드시 삼성카드가 걸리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색깔이 좀 달라 보이죠? 이게 달라 보이는 건 상단부와 하단부의 거래처가 다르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한번 확인하라는 차원에서 색깔이 달리 보입니다. 이렇게 되셨으면 오, good! 잘하셨어요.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 번 문항. 칠월 십팔일 직원들 작업복을 구입하고, 직원들 작업복이네요. 직원들을 위해서 돈을 썼다. 그러면 여러분 딱 생각나는 계정 과목은 복리후생비. 그렇죠. 자, 복리후생비로 처리할 거를 이제 구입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다. 어? 앞에 뭐가 하나 빠졌어요. 전자가 빠졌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체크해 놓으세요. 대금은 보통예금 하나은행 계좌에서 현금으로 인출하여 결제하다. 현금으로 인출하여 결제를 했지만 우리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보통예금의 잔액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분개를 하실 때는 보통예금을 내보내셔야 됩니다. 어디로부터 사왔냐? 대풍물산으로부터 사왔고요. 칠월 십팔일 날 작업복 총 이백오십만 원어치를 사왔네요. 재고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물류관리를 통해서 하시는 게 아니라 직접 입력합니다. 자, 매입매출 전표 칠월 십팔일로 오시고요. 유형은 사갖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매입이죠. 매입에 세금 계산서입니다. 그래서 오십일 번 과세가 되겠습니다. 오십일 번 선택. 그러면 매입이라고 뜹니다. 품명은 작업복. 수량이 있으면 치시고요. 없으면 그냥 패스합니다. 이백오십만 원. 대풍물산. 자, 전자세금란에 기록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자, 고민해보세요. 어? 전자라는 말이 없어. 그러면? 그렇죠. 그대로 그냥 패스. 그러면 종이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았구나 라고 컴퓨터가 인식을 합니다. 분개는 보통예금 쳐야 되죠? 그래서 혼합 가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상품이 아니라 복리후생비죠. 자, 복리후생비는 팔백 번대 갑니다.
제조공장에서 사용했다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팔백 번대 판관비 갑니다. 그리고 전산회계 운용사 이 급의 재무회계 파트는 팔백 번대 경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복리후생비 되셨나요? 그리고 대변에 사 번이죠. 보통예금 이백칠십오만 원. 여기서 주의할 점. 그렇죠. 금융거래처죠. 자, 금융거래처 하나은행 반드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를 안 걸었다. 그러면 이 문제 틀리게 됩니다. 부분 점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라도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꼼꼼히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하나은행까지 됐으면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네 번째 문항입니다. 칠월 삼십 상품을 매출하고, 어우, 상품 팔았네요. 그러면 아, 출고 입력을 통해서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 캐치해 놓으시고, 자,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다. 전자에 체크 또 해 놓으셔야죠. 놓칩니다. 대금 중 이천만 원은 하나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송금 받고, 자, 이천만 원 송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금란에 표시가 됐죠. 그럼 얘가 예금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고요. 잔액은 주식회사 잘나가는 무역이 발행한 약속어음으로 회수하다. 약속어음, 아, 어음 받았군요. 자, 어음 받았습니다. 어음 받았으면은 어음 관리도 해줘야 돼요. 자, 어음 관리는 에프 삼이라는 키를 가지고 자금 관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메뉴바 열으셔서 물류관리로 오세요. 출고 입력입니다. 클릭. 자, 날짜는 칠월 삼십으로 수정해 주시고요. 건별 과세, 세금계산서입니다. 건별 과세. 잘 나가는 무역, 네, 여기 공급받는 자가 잘 나가는 무역이에요. 여기에다 팔았습니다. 그럼 거래처가 잘 나가는 무역. 수금구분은 보통예금, 즉 예금도 있고 어음도 있습니다. 혼합 가겠습니다. 혼합. 상품, 토스터기 백 개, 칠만 원. 상품, 전기오븐 백 개, 삼십만 원. 예금란에 이천만 원 입력해 주시고 어음란에 이천칠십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자, 어음란과 예금란 입력하시고 반드시 체크하고 전표 추가, 전송까지 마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송인 거 확인한 후 상단에 매입매출 전표 열려 있으면 요거, 아니면 회계 모듈에 매입매출 전표 입력 클릭하세요. 자, 칠월 삼십 상단부에 전자세금란에 놓치지 마시고 일 번, 그렇죠. 전자입력. 끝이냐? 아니죠. 자, 금융거래처니까 거래처 바꿔주셔야죠. 거래처는 하나은행 걸어주시고 또 받을 어음은 자금관리, 즉 어음관리 하셔야죠. 어음관리 코드는 에프 삼. 약속 어음입니다. 나가의 오삼일이삼이육일. 그러면 약속 일반 일 번으로 하세요. 일 번. 그리고 전자어음인 경우에는 육 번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 번 선택됐으면 직접 치시면 됩니다. 나가의 오삼일이 삼이육일. 잘 나가는 무역회사로부터 직접 받았죠. 그래서 자수가 되겠습니다. 발행일은 그대로 두시고요. 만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 그리고 지급은행은 하나은행입니다. 하나은행. 닫기 하시면 이렇게 어음의 번호와 만기일 그리고 빨간색으로 받으러 온 관리가 되어 있다라고 표시가 됩니다. 자, 채점은 여기가 아니라 에프 삼 눌러서 이 부분을 채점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기록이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자, 닫기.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문제까지 모두 풀어봤습니다.